우리가 이 닮음을 배우기 전에 그 전에 배웠던 게 뭐죠?
닮은.
합동을 배웠습니다. 맞나요?
예.
자, 합동과 닮음을 구분할 수 있어야 되고 비교할 수 있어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네.
그러면 합동은 우리는 뭘 합동이라고 이야기하죠?
같은 거. 포개지는 거 완전히 포개지는 거.
완전히 포개지는.
어, 두 도형을 회전하거나, 맞습니까?
네.
이동시켰을 때, 맞아요? 그 두 도형이 포개어지면 우리는 뭐라고?
예. 합동.
합동이라고 이야기합니다. 됐습니까?
네.
정확하게 정의를 외우셔야 돼요.
예.
포개어지면 우리 그 말은 뭐라고? 합동. 그 도형을 변화시킨 게 아니라 이동만 시킨 거잖아. 맞지?
네.
됐습니까? 그래서 우리가 그냥 단순하게 포개어진다라고 하면 합동인데, 이 합동의 종류가 우리는 삼각형의 합동만 배우니까, 맞습니까? 사각형, 오각형도 다 있는데 우리 그 합동 중에 뭘 배웠어요?
삼각형.
네, 삼각형의 합동을 배웠죠. 삼각형의 합동 뭐뭐 있어요?
S S S.
어, 에스에스에스 합동, 그 다음에
S S.
S A S
어, 에스에이에스 합동, 또
A A A
A S A.
어, 에이에스에이 합동, 맞니? 또 오케이.
R H S.
직각삼각형에만 적용되는 하기는 하지만 알에이치에스 합동이라고 알에이치에이 합동, 이렇게 총 다섯 개가 있어요.
R A.
맞죠? 자, 지금 쌤이 얘기하는 것들이 내가 언제든 물어도 누가 뭐 비디오 테, 아니, 라디오 틀어놓은 것처럼 자동으로 나와야 돼. 알겠지?
네.
되겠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에스에스에스 합동은 뭔데?
그 변의 길이가 같아요.
세 변의 길이가 같은 거. 에스에스는?
그 두 변의 길이가 같고 그 사이
두 그 사이
어,
끼인 각 같아요.
끼각의 크기가 같은.
어. 자, 요거 조심해야 돼. 두 변과 어떤가?
그 사이 끼인각.
사이
끼인각. 됐습니까? 그럼 얘는?
네.
한 변의 길이가 같고 양끝각.
양끝각 한 변의 길이와 양끝각의 길이가 같다.
자, 양끝각이 아니어도 상관없어요. 알겠죠?
네.
조심하셔야 돼요. 자, 왜냐면 삼각형에, 자, 우리가 길이가 있는데 얘가 육십 도고 얘가 팔십 도예요. 그럼 얘 무조건 몇 도예요?
사십.
백사십.
사십 도죠, 무조건.
아, 칠십.
맞니? 얘네 둘을 아는 거랑 얘네 둘을 아는 것도 얘 둘을 알아도 얘는 무조건 뭐 하는 거야?
알 수 있어요.
알고, 얘 둘을 알아도 얘는 무조건 아는 거니까 양끝각이라고 생각하시면 안 돼요.
알.
알겠죠?
두각.
한 변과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두 각이에요. 알겠죠? 되겠니? 근데 도형을 작도할 때는 양끝각을 알아야 돼요. 왜? 우리가 여기에서 각을 그어서 갈 거니까. 이해됩니까? 그래서 합동을 할 때는 한 변과 두 각을 알면 돼요. 알겠죠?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알겠죠? 그럼 우리는 뭐가 되는 거야?
합동.
아, 합동이에요. 알겠죠? 되겠니?
네.
이해돼요?
네.
어, 자, 그 다음 알에이치에스는
빗변.
직각 있어야 되고, 맞죠? 그 다음 뭐? 빗변의 길이가 뭐하고? 같고 아무거나 한 변.
다른 한
얘는 직각, 빗변, 아, 한각 되겠습니까?
직각 빗변 각.
이렇게 있으면 우리는 뭐라고 부른다? 얘네들을 합동이라고 부른다고요. 되겠습니까? 자, 항상 여러분들이 공부할 때 습관화돼야 됩니다. 내가 오늘 B를 배운다고 하면 누굴 먼저 알아야 돼?
A
A를 알아야 돼요. 알겠죠? 그러면서 B를 배우면서 뭐? 어느 걸 배울 건지 C를 배울 건지를 생각을 하면서 문제를 풀어야 돼요. 알겠죠? 되겠니? 너가 공부를 잘 하게 되는 방법은 크게 두 가지잖아. 하나는 타고나는 거, 하나는 노력이잖아요. 맞죠?
네.
타고났어요?
아니요.
네, 이 정도면 타고난 거예요. 알겠죠? 글자 읽을 줄 알잖아.
네.
맞지? 그럼 타고난 거야. 그럼 여기다 뭘 더해야 돼?
노력.
노력. 근데 너가 생각하는 대충의 노력이 아니라
최대한.
죽자 사자. 그걸 이제 고등학생이 되면 하게 될 거예요. 중학교 때는 공부하는 방법 익히고. 되겠어? 자, 일단 얘 먼저 필기합시다. 필기. 다, 자, 닮음의 정의는 뭐라고요? 아까 얘기했지만 닮음의 정의는 어떤 한 도형을 확대하거나 혹은 축소했을 때 그때 그 도형이 뭐가 되면 포개어지면, 즉 그거를 뭐라고?
축소했을 때.
합동이라고 되죠. 맞죠? 합동이 되면 처음 두 도형을 무슨 관계라고? 닮음 관계라고요. 되겠습니까? 어, 그래서 처음 두 도형을 뭐라고? 닮음 관계라고 부릅니다. 되겠니? 자, 그럼 기호를 우리가 한번 해볼게요. 자, 이제 기호를 쓸 건데 삼각형 에이비씨가 있고 삼각형 디이에프가 있는데 기호가 크게 종류가 세 가지예요. 됐습니까? 그럼 우리가 배웠던 기호는 첫 번째 등호 기호가 있고요. 맞죠? 그 다음 뭐? 합동일 때 세 개가 기호가 있고요. 맞죠? 그럼 닮음일 때는 얘 기호, 갈고리 기호란 말이야.
갈고리.
그럼 얘 기호의 의미는 뭔데?
같은.
같다는 의미는? 얘랑 얘랑 헷갈리면 안 돼요. 얘는 뭐가 같다는 거야?
각 에이비씨.
넓이가 같다는 얘기입니다. 알겠습니까? 뭐라고요?
넓이.
넓이. 얘는 넓이가 같다는 의미고요. 됐습니까? 얘 의미는 뭐라고요? 합동이라고요. 됐습니까? 얘 의미는 뭐라고?
닮은.
닮음이라고.
자, 지금 배운 이 닮음이, 닮음이 고등학교 때 시험 문제 무조건 하나 나와요, 수능에. 이과, 문과를 가게 되면. 되겠습니까? 반드시 한 문제 나와요. 되게 어려운 문제로. 근데 그 닮음만 잘 찾으면 돼요. 되겠어? 그럼 닮음의 종류는 크게 몇 가지? 세 가지. 종류 세 가지. 뭐 뭐 있어요?
S S S
어, 스스스 닮음. 자, 합동이랑 헷갈리지 않게 이렇게 쓸게요. 그 다음 뭐?
S S
어, 에스에이에스 닮음. 닮음. 세 번째는?
A A.
어, 에이에이 닮음. 자, 대충 느낌은 오죠, 맞죠?
네.
자, 한번 볼게요. 스스스 닮음은 세 변의 길이 비가 뭐 한 거야?
같아요.
같은 거야. 그럼 얘는 두 변의 길이 비가 같고 끼인 각은 각의 크기 비가 아니라 각이 뭐야 돼?
같아요.
같아야 됩니다. 좀 이따가 정리 한번 할 거예요. 알겠죠? 그 다음 얘는 두 개의 각의 크기가 뭐 한 거야? 같은 거야. 각이 닮은 비가 있는 게 아니에요. 알겠죠? 각은 항상 뭐하고? 같고. 그래서 우리는 생각할 때 이렇게 한 거야. 변의 길이 비가 존재하고요. 알겠습니까? 각의 크기는 뭐하다?
같다.
같다. 되겠니?
예, 네.
필기. 자, 에스에스에스 닮음은 세 쌍의 대응변의 길이가 다 뭐야 돼?
같아요.
다 같아야 돼요. 알겠죠? 오케이? 그 다음에 에스에이에스 닮음은 대응변의 길이비가 뭐하고 두 변의 대응 길이, 길이비가 같고 각의 크기도 뭐야 돼? 같아야 됩니다. 에이에이는 각의 크기만 두 개만 뭐 하면 돼요? 같으면 돼요. 왜? 그럼 나머지 하나도 무조건 뭐 할 거니까? 같을 거니까. 되겠습니까? 그럼 자, 그러면 닮은 비 구해보자. 여기서 문제. 오늘 진도 많이 안 나갈 테니까. 자, 한번 봐봐요. 자, 친절하게도 도형이 같은 모양으로 딱 주어져 있습니다. 맞나요?
네.
뭐 이동도 안 시켜놨고 회전도 안 시켜놨잖아. 맞지? 그럼 너가 회전시킨 것도 다 찾아내야 돼. 그럼 얘는 어떻게? 몇 대 몇? 일 대 이, 일 대 이, 일 대 이. 됐습니까? 그럼 닮은 비 몇 대 몇? 일 대 이. 그럼 삼각형 에이비씨잖아. 맞지? 자, 봐봐. 읽을 때 같이 읽어야 돼. 육, 사, 팔로 갔잖아요. 맞죠?
네.
그럼 얘는 얼마? 삼, 이, 사 이렇게 가야 되니까 디, 이, 에프 착하게 이렇게 읽으셔야 돼요. 되겠니? 네. 자, 얘도 같은 모양이잖아. 맞지? 길이 몇 대 몇? 사 대 오, 사 대 오. 작은 거부터 한 거예요. 맞죠? 그러면 지금 삼각형 에이비씨라고 읽었잖아. 맞지? 그럼 똑같이 얼마?
D F.
어, 디에프 똑같이 읽으면 되겠죠. 다 찾을 수 있겠죠. 맞죠?
네.
빈칸 다 메꿀 수 있겠니?
네.
전부 다 닮은 비는 몇 대 몇? 얘는 이 대 일, 얘는 몇 대 몇? 오 대 사네요. 책에 있는 대로 하면. 얘는 무슨 닮음? 에스에이 에스 닮음. 자, 이제 처음으로 각이 뒤집혀져 있습니다.
자, 하나 몇 도? 삼십 도. 하나 몇 도?
칠십
칠십 도. 됐어요? 네. 그러면 나는 입만은 각의 크기만 같은 거니까 닮은 비는 알아요, 몰라요?
몰라요.
모릅니다. 알겠습니까? 그냥 에이에이 닮음이라는 것만 알아요. 됐니? 그럼 각 A랑 누구랑 같은데? 각 D랑 같고 B랑 누구랑 같은데? E랑 같잖아. 그럼 에이비씨라고 읽었어요. 맞죠? 그럼 잘 봐. 에이비씨로 읽을 때 삼십 도 읽고 칠십 도 읽고 나머지 읽었잖아. 맞지?
네.
그럼 삼십 도 읽고 칠십 도 읽고 나머지 읽어야 돼요. 되겠습니까?
네.
방향이 중요해요. 그럼 얼마?
D
D E F. 이 책은 참 친절하게 전부 다 디이에프로 만들어주네요. 맞죠? 되겠니?
네.
음. 자, 그럼 닮음이 한번 찾아보자. 자, 누구랑 누구랑 닮음인지. 자, 일단 이런 문제 풀 때 우리가 닮음의 종류가 뭐뭐 있는데? 스스스, 에스에이에스, 에이에이잖아. 맞지? 그럼 제일 쉬운 게 에이에이란 말이야?
네.
그럼 각만 주어져 있는 걸 먼저 찾고 나머지 거 버릴 거 버리자. 일단 각 두 개 주어진 거 누군데?
어, 에이비씨랑
어, 얘 각 두 개 주어져 있네요. 맞죠? 또 각 두 개 주어진 거 있어 없어?
N, N
있잖아요.
아, N
얘 구십 도잖아요. 맞죠? 이해되니? 그럼 잘 봐. 얘 구십 도, 삼십오 도, 얘 몇 도?
오십오 도.
오십오 도. 그럼 삼십오 도, 오십오 도, 구십 도가 있어요. 맞죠?
네.
그럼 얘도 있네요. 맞죠?
네.
그러면 얘랑 얘랑 뭐가 되는 거야?
합동. 아, 닮음, 닮음.
직각이니까 닮으면 되겠죠. 이해됩니까?
네.
오케이? 아, 그러면 나는 일단 삼각형 에이비씨랑 닮음입니다. 지금 엠엔오 읽어야 되잖아요. 맞죠?
네.
얘 어떻게 읽은지 내가 에이비씨 읽을 때 어떻게 읽었어요? 직각 오십오 도, 삼십오 도 이렇게 읽었잖아. 맞지? 읽을 때 맞잖아.
O M N.
그럼 직각 오십오 도, 삼십오 도 이렇게 읽어야 되니까 어떻게? 오, 엠, 엔 되겠습니까?
O M N. 네.
삼각형 오, 엠, 엔 이렇게 읽으시면 돼요. 자, 이렇게 각 두 개 주어진 거 먼저 됐습니까?
네.
그 다음에는 각 없이 변만 있는 거 한번 볼게요. 변의 길이 있는 거 누구?
어,
어머, 이, 삼, 사 이렇게 있네요. 맞죠? 그래서 누구예요? 이렇게 했네. 맞지? 그러면 제일 짧은 거 이랑 사랑 몇 대 몇? 일 대 이. 그 다음 삼이랑 육이랑 일 대 이. 사랑 팔이랑 일 대 이. 맞니? 그럼 얘 어떻게 돼? 삼각형 우리가 디이에프라고 읽을게요. 그럼 디이에프 읽을 때 어떻게 읽었어? 이, 삼, 사로 읽었잖아.
이, 삼,
맞지?
네.
맞나? 그럼 나는 어떻게? 사, 육, 팔 이렇게 읽어야 되겠네요. 맞죠? 그럼 얼마?
피큐알.
피큐알.
추워?
어, 어떻게 알았어요?
이거 추워 그랬잖아. 뒤질래?
아, 내 옆에 장정식 있어서 대학도 못 가.
할 수 있어. 쌤이 보내줄게. 기다려라.
어, 진짜요?
어, 내가 미친듯이 시켜줄게. 기대하세요. 자, 두 변각 끼인 각이에요. 맞죠?
네.
두 변각 끼인 각이면 일단 각의 크기가 같은지부터 보셔야 돼요. 되겠습니까? 얘 몇 도? 이십 도. 얘 몇 도? 이십 도. 각은 같네요. 되겠습니까? 그럼 비리, 비 보는 거야. 짧은 게 육이잖아. 얘 짧은 게 삼이에요. 맞죠? 몇 대 몇? 이 대 일. 됐습니까? 자, 그 다음 긴 게 십이고 육이니까 또 몇 대 몇? 이 대 일이네. 그럼 얘 어떻게 읽을까요? 삼각형 지 에이치 아이로 읽어봅시다. 그럼 지에이치아이로 읽는 건 십이, 육 이렇게 가네요. 맞죠?
네.
이해되니?
네.
그러면 얘는 어떻게?
L K
십이, 육 이렇게 가야 되잖아. 맞지? 그럼 어떻게?
L K
엘 케이 제이. 자, 각이 읽는 게 중요합니다. 되겠습니까? 자, 고등학교 올라가면 얘가 무슨 닮음이지? 이단 거 안 물어요. 닮음이지만 판단하면 돼요. 알겠죠? 근데 여기서는 뭐가 중요하다?
무슨 달?
무슨 닮음인지 중요하고 도형에서 읽는 게 중요합니다. 왜? 우린 처음 배우는 거니까. 맞니? 그래서 요거 조심해서 문제 풀어야 돼요. 자, 그 다음. 자, 이제 삼각형을 적당하게 잘라가지고 두 개를 뭐 만든다? 닮음을 만들어요. 됐습니까? 그때 두 개 도형을 잘라서 도형을 만들 때 방법이 우리는 크게 몇 가지?
두 가지.
두 가지. 어떻게 나오면 세 가지 에스에스에스도 가능하지만 문제로서 잘 나오지 않습니다. 되겠습니까? 그래서 뭐 에스에이에스 혹은 뭐 에이에이를 이용해서 됐나? 그럼 책에 있는 거 보면서 한번 읽어볼게요. 삼각형이 이렇게 선생님 그냥 그림을 그릴게. A, B, C가 있는데 됐습니까? 내가 여기를 댕캉 잘라가지고 새로운 삼각형 하나 더 만드는 거예요. 이렇게. 됐어요?
네.
그러면 얘랑 얘랑, 즉 핑크색이랑 원래 있던 흰색이랑 닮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습니다. 맞나요? 근데 일단 각이 하나 뭐예요?
같아요.
같아요. 그럼 나는 뭐일 수도 있고 닮음일 수도 있고 아닐 수도 있는데 그때 뭘 보는 거라고? 길이 비를 보는 거라고. 되겠니?
네.
이해돼요? 자, 그럼 봐봐. 내가 삼각형 에이비씨랑 닮음이 되고 싶은데, 자, 얘를 D라고 하고 얘를 E라고 할게요. 그럼 만약에 얘 대 얘가 이거 대 이거 비율이 똑같으면 난 어떻게 읽어야 돼요? 삼각형?
D, B.
D, B, E라고 읽어야 돼요. 자, 다시 봐요. 지금 내가 이렇게 했는데 작은 거 대 큰 거 됐습니까? 비율이랑 작은 거 대 큰 거의 비율이 뭐하면? 같으면 지금 같은 방향대로 읽으면 되잖아요. 맞죠? 삼각형 A, B, C 이렇게 읽었으니까 D, B, F 이렇게, D, B, E 이렇게 읽으면 된다고. 됐니? 근데 시험 문제 어렵게 만들면 어떻게 만든다? 얘 닮음을?
뒤집어요.
네, 뒤집어서 나와요. 얘랑 누구랑? 얘랑 닮은 비가 되게끔 만들어주는 거야. 그럼 어려워지겠죠, 맞죠? 처음보다. 되겠니? 그리고 또 누구? 핑크색 쓸게. 그 다음에 얘랑 누구랑? 임마랑 닮은 비가 되게끔 이해됩니까?
네.
그럼 이런 게 조금 뭐예죠? 어렵고 복잡해지고 시험에는 잘 나오겠죠. 이해됩니까?
네.
그럼 난 읽을 때 삼각형 에이비씨랑 누가 닮음이라고? 삼각형 E부터 읽어야 되겠죠. 맞죠? 그러면 E, B, D가 되겠죠. 이해되나?
네.
어, 그때그때 문제에 따라 달라진다고요. 되겠습니까?
네.
자, 그래서 우리 항상 아, 우리 일단 각이 하나 같잖아요. 맞죠? 각이 같으면 같은 방향대로 닮음인지 한번 보고요. 됐습니까? 아니면 짧은 거, 긴 거를 크로스해서 보는 거야. 됐어? 그 다음 짧은 거, 긴 거 크로스해서 보면 우린 닮은 비를 찾아낼 수 있습니다. 두 가지밖에 없잖아요. 맞죠?
네.
그리고 둘 다 확인하는 건 어렵지 않습니다. 맞나요?
네.
자, 그럼 문제 한번 볼게요. 자, 지금 현재 요거 한번 볼까요? 자, 도형을 좀 확대해서 한번 보자. 자, 봐요. 지금 현재 되게 복잡하게 되어 있지만 삼각형 작은 거랑 뭐 큰 거 맞아요? 얘들아 맞니?
예.
근데 각이 누가 같아요? 현재 요게 하나 같잖아요. 맞죠?
네.
맞니? 그럼 잘 봐. 육 대 같은 방향으로 보는 거야. 육 대 십오가 구 대 얼마? 십이 되는지 확인하는 거예요. 얘네들이 곱하면 얼마인데? 끝자리가 오고요. 맞죠? 얘네들이 곱하면 육십이니까 얘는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안 돼요. 그럼 이제 크로스해서 보는 거야. 육 대 얼마? 이쪽에 긴 거 십.
됐습니까?
네.
그 다음 구 대 반대쪽에 긴 거 얼마? 십오 이렇게 보는 거죠. 맞죠?
네.
얘네 둘이 곱하면 얼마? 구십. 얘네 둘이 곱하면 얼마? 구십. 어? 이러면 뭐가 되는 거야? 닮으면 되는 거지. 우린 지금 뭐 하게끔 만들었어요? 크로스 하게끔 만들었잖아. 맞지?
네.
그럼 자, 크로스 했을 때 도형 읽는 거 한번 해보자. 자, 일단 큰 삼각형을 한번 써볼게요. 내가 C, 각을 항상 중간으로 가게끔 이렇게 만들었어요. 됐어요? 씨비에이로 만들었으면 얘랑, 어, 미안. 오우씨. 닮음이잖아요. 맞죠? 얘들아, 맞니? 그럼 내가 씨비에이 이렇게 읽었잖아요. 맞죠? 씨에이, 씨에이비 이렇게 읽었잖아. 그럼 나는 어떻게 읽으면 돼? 거꾸로 읽으면 되겠죠. 맞죠? 그럼 얘는 어떻게?
B A.
디에이이라고 읽으시면 돼요. 이해되니?
네.
자, 종류 몇 개밖에 없다고? 두 개밖에 없다고. 삼각형 찾아가지고 무조건 뭐 하는 거예요? 같은 방향에서 한번 확인해보고 안 되면 뭐해서?
크로스.
크로스에서. 되겠니?
네.
너무 쉽잖아, 맞지? 어, 너무 쉬워? 자, 그래서 고풀이 과정 여러분들 다 할 수 있습니다. 되겠습니까? 어. 그 다음 밑에 거 문제도 똑같이 한번 풀어볼까요? 너가 한번 풀어볼래? 일 번 필수의 이 다시 일 번. 얘는 좀 더 복잡해 보이죠? 왜냐면 삼각형이 몇 개 있으니까?
두 개, 아, 아니고 세 개.
세 개가 있으니까. 삼각형 에이비디 작은 삼각형이 하나 나오고 또 누구? 씨비디도 나오잖아, 맞지?
네.
그럼 그때그때 가다 우린 다 뭐 해야 돼? 확인을 한번 해봐야 돼요, 맞죠?
네.
이해되니? 근데 모양으로 판단이 되면 그냥 하셔도 돼요. 근데 모양으로 판단은 안 될 때는 뭐 해야 돼?
해봐야 돼.
해봐야 돼. 근데 자, 생각해봐. 지금 우리가 머릿속에 생각하는 거. 지금 작은 거랑 맞나?
네.
큰 거랑 비교하잖아, 맞지?
네.
그럼 이게 작은 거 대 큰 거도 이거잖아, 맞지?
네.
같은 길이면 될까, 안 될까?
안 돼요.
안 되겠죠? 그럼 옆으로 크로스로 넘어가야 되겠죠, 맞죠?
네.
그럼 작은 게 육 대 크로스 얼마?
구.
구 맞나요?
네.
는 그럼 이 삼각형이 작은 거 누군데?
사,
사. 이해돼요? 그러면 이 전체 삼각형의 반대 길이는 누군데?
육,
육이잖아. 그럼 얘 확인하는 거예요. 구, 사, 삼십육, 육 대 육. 됐어요? 그러면 얘하고 똑같이 비율이 있는 게 누구? X 대 얼마? 십. 이해되니?
네,
요렇게 무조건 잡는 거예요. 되겠습니까?
네,
그럼 우리는 얘가 성립해야 되는 거잖아. 맞지?
네,
그럼 얘네들 곱하면 얼마? 육 엑스. 이건 얼마? 사십. 육 엑스는 사십이니까 이로 약분하면 삼 엑스는 이십. 그럼 x는 얼마?
삼,
삼분의 이십. 되겠니?
네,
자, 쌤이 오늘 뒤에 거 각은 안 할 거예요. 왜? 헷갈릴 수 있으니까 오늘 변 하나만 할 거예요. 알겠죠? 변 크로스 하는 것만 확실하게 잡고 다음 시간에 은하쌤하고 같이 또 뭐 하면 돼? 에이, 에이 찾으면 오늘 이건 안 까먹겠지, 맞지?
네,
이해되니? 내하고 했던 거니까 쌤이 여러 개 진도 안 나가고 이거 정확하게 이거 하나만 하고 갈 거야. 되겠어요?
네,
여기 있는 문제는 다 풀 수 있어야 됩니다. 되겠습니까?
네,
어. 자, 그럼 다른 것도 풀어보자. 자, 그럼 일 번 요거 또 걸리겠죠, 맞죠? 자, 일 번 한번 해볼까요? 여러분들이 해봐요. 일 번 해봐요, 일 번. 자, 일단 얘가 우리가 생각할 때 삼각형이 있는데 내가 잘랐어. 됐습니까?
네,
근데 만약에 같은 방향으로 요게 일 대 이고 같은 방향으로 일 대 이라고 하면 맞아요? 그럼 얘네들이 합동이 임마랑 임마랑 같은 방향이 돼야 되잖아. 맞지?
네,
그럼 요 각의 크기랑 요 각의 크기가 뭐야 돼요?
같아요.
같아야 돼요. 고로 이 선과 이 선이 뭐예요?
평행해야 돼요.
평행선이죠. 맞죠? 이해되니?
네,
근데 이마가 평행선이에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아니잖아. 그럼 같은 방향이 아니야.
아니,
아닌 거야. 그럼 무조건 크로스인 거예요. 알겠습니까?
네,
자, 이런 것들을 여러분들이 스스로 문제를 풀면서 뭐 해야 돼?
예,
깨우치는 겁니다. 그리고 그거를 뭐 하는 거야? 여러분들만의 방법을 알아야 돼요. 쌤이 수학을 제일 잘했을 때는 언제? 고삼 때입니다. 지금도 내가 풀고 있는 문제 중에 대부분 어떤 것들은 고삼 때 내 스스로에 만든 방법들이에요. 물론 그때는 맞는지 안 맞는지 확인도 안 되고 이 방법이 모든 걸 커버할지 안 할지는 몰랐지만 지금 해보니까 커버가 다 되니까 쓰는 거예요.
그럼 여러분 스스로 방법을 찾는 거야. 잘 봐. 같은 방향이라면 반드시 잘렸을 때 예선이 뭐여야 돼? 평행한 모양이어야지 뭐 할 수 있다? 쓸 수 있다고. 이해돼요? 그러면 평행하지 않으면 같은 방향이 아닐 거라는 거지. 이해됩니까? 그러면 잘 봐. 작은 거 대 큰 거를 어느 걸 써야 돼? 반대쪽에 있는 걸 써야 된다고요. 되겠습니까? 네. 얼마? 십. 그럼 이쪽에 작은 거 대 반대쪽에 있는 거 얼마? 십오. 해보니까 돼요, 안 돼요?
돼요.
되잖아요. 그러면 작은 거 대 큰 거니까 작은 거 대 뭐? 큰 거. X 대 얼마? 십. 되겠습니까? 그럼 숫자 작은 거 써도 되고 큰 거 써도 되는데 이거 작은 거 쓰는 게 편하잖아요. 맞죠? 그럼 십 엑스는 얼마? 사십. 이해되니?
네.
그럼 X는 얼마? 사. 이렇게 나오겠죠. 이해됩니까? 네. 자, 그러면 이제 나중에 우리가 저 뒤에 배울 거예요. 평행선과 닮음 이렇게 해가지고. 자, 그럼 잘 봐요. 지금 우리가 배웠잖아, 맞지? 그럼 만약에 자, 쌤이 평행선을 이렇게 세 개 그었어요. 되겠습니까? 네. 그런 다음에 선을 하나 긋고요. 여기도 선을 하나 그어요. 됐니? 네. 자, 그럼 우리 한번 보자. 요게 A고 요게 B야. A 대 B야. 됐습니까? 그러면 임마 대 임마의 길이 비도 몇 대 몇이 돼야 돼? A 대 B가 돼야 돼요. 왜? 잘 봐. 우리 그 다음 걸 생각한다고 했잖아, 맞지? 항상 오늘 B를 배우면 A를 복습하고 C를 여러분들이 뭐 해야 돼? 만들어내야 돼요. 알겠죠? 근데 여러분들이 C를 못 만들어내니까 C는 누가 해줘? 쌤이 할 거야. 그럼 A는 누가 해야 돼요?
저희가
여러분들이 하셔야 돼요. 그게 예습이에요. 알겠습니까? 예습이란 건 그 책의 내용을 외워갖고 오는 게 아니라 뭘 하는 거? 예전에 뭘 배웠지? 책을 찾아보고 이런 것들을 공부를 해오는 거예요. 되겠니? 그럼 잘 봐. 예선을 내가 뭐 해? 요렇게 평행이동시켜. 됐습니까?
네.
평행이동시키면 길이는 여전히 뭐 할 거야?
같아요.
같겠죠. 됐습니까? 그럼 얘는 평행하니까 요 각이 요 각이 뭐예요? 같고요. 요 각이 요 각이 뭐예요? 같겠죠. 이해됩니까? 그럼 얘는 뭐? 닮음이잖아요. 맞니? 네. 그럼 이게 A 대 이 전체가 A 플러스 B니까 A 대 똑같이 얼마? A 플러스 B가 돼야 되는 거지. 이해되니? 네. 나중에 우리가 배우는 거예요. 되겠어? 그럼 우리는 이걸 통해서 얘네들의 길이 비를 통해서 얘네들이 선이 뭐한지 평행한지 아닌지도 판단해내는 거예요. 그게 우리는 다음 과정에 배울 C가 되는 겁니다. 되겠습니까? 그럼 오늘 여러분들이 해야 되는 건 아, 앞에 합동을 일 학년 책을 찾아볼 수 있다면 수학책은 버리시면 안 됩니다. 알겠죠? 지금부터 배우는 거 놔두세요. 중학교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책 전부 다 버리시면 안 돼요. 꼬박꼬박 놔두고 고등학교 올라가서도 고등학교 일 학년 책, 이 학년, 삼 학년 책 버리면 돼? 안 돼? 안 됩니다. 교과서도 버리지 마세요. 알겠죠? 그대로 놔두고 앞에 뭐 있었지? 찾아보는 것만으로도 공부가 됩니다. 되겠니?
네.
자, 나는 아, 여기까지 이제 뭐 좀 더 할까? 나는 학원쌤이잖아, 맞지?
네.
여러분들에게 어, 물론 인성도 중요하고 착한 것도 중요하고 다 한데 여러분들은 공부를 잘하게 만들어야 되는 사람이거든? 그러니까 공부 방법을 얘기해 줄 거란 말이야. 되겠어? 근데 그 방법을 여러분들이 따라오셔야 돼요. 내가 백날 씨부리는데 너가 안 따라오면 그 의미가 있어 없어?
없어요.
없잖아요. 되겠니? 자, 오늘 여기까지 하는 거 다 되겠습니까?
네. 네.
네, 오늘 여기까지 할게요.